이쪽이 어 어머 <laughs> 잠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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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저 치직 정지 먹는 거 아니죠?
진짜 누나 나 죽이려고 작정한 거야?
아, 카메라맨님 짓궂어요, 짓궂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배, 배꼽, 배꼽이 보이나? 아, 할짝 티코 뭐냐, 할짝 티코 뭐냐. 핥는 애들 뭐냐 지금 핥는 애들 뭐냐. <laughs> 대망의 new hair까지 얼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와, 이게 신의상인가요? 그럴 리가 있나요? 혼자서 모캡 알아보고 예약하고 세팅하고 이게 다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기존 공지 시간보다 삼십 분이나 늦어진 점. 가장 중요한 신의상도 보여드리고 올해 전반기 로드맵 약간 뭐 하는지도 좀 피피티로 소개드리고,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사실 이걸 왜 했을까 좀 후회하고 <laughs> 있는데 영도 쇼츠 춤 챌린지가 마련돼 있는데 제발 기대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거 보러 혹시 오신 분들이 있으면은 다 나가주세요. 오늘 제가 치지직 몸치 일장 먹으러 왔습니다. 예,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훌라후프 정도? 아, 약간 약간 그 훌라후프? 티비 보면서 훌라후프 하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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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같나요? 아, 아 어쨌든 버튜버 신의상 국룰 알죠? 빨리 안다고 해줘. 빨리 안다고 해줘. 안다고 해줘. 카메라 바꿔주세요. 신발캠으로 전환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네. 갈아입고 왔습니다. 하하하. 일단은 신발부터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기대해준 용량이 좀 많았는데 언밸런스 팬츠라는 거, 언밸런스. 잠깐 스톱! 여기 이렇게 가터링이 생겼습니다. 가터링이랑 이쪽에는 오리엔탈 느낌이 좀 날 수 있는 동양 요소, 여기 파도랑 놀이개도 생겼어요. 골반에 배꼽에는 체인이 쭉 달려 있습니다. 배, 배꼽, 배꼽이 보이나? 배꼽 혹시 보, 보이나요? 아, 할짝 티코 뭐냐, 할짝 티코 뭐냐, 핥는 애들 뭐냐 지금 핥는 애들 뭐냐. <laughs> 이쪽이 어 어머 잠깐. <laughs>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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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저 치직 정지 먹는 거 아니죠? 아, 카메라맨님 짓궂어요, 짓궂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기존에 있었던 치마였던 장미 문양이 이렇게 새로 디자인돼서 이쪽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이거 fuck you 아니에요? <laughs> 옷에 세부 디테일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약간 언밸런스로 디자인돼 있어요. 이, 이쁜가요? <laughs> 자, 그러면 대망의 new hair까지 얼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 의상에는 무려 포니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혹시 이 포니테일에 비녀도 있나요? 비녀 버전도 있나요? <laughs>
진짜 누나 나 죽이려고 작정한 거야?
등이 지금 포니테일 가려서 안 보이는데 등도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마, 마음에 드시나요? 네. 무협 느낌 좀 낭낭하게 난다고요? <laughs> 털을 가리면은 진짜 약간 무협 전통복 같은 느낌이 좀 나기는 해요. 오! 아초! 아초! 아, 어, 아, 아, 제가, 제가 나이가 있어서 관절이, 아, 아. 어, 모캡하는 친구 너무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혼자 하지? 하던 대로 하라고? 어서오세요, 손님. 오늘은 뭘 찾으러 오셨나요? 어때, 나? 예쁘지? 멋지지? 겁나 주책이야. 알아, 나도. 하지만 사 주년이잖아. 사 주년 때는 공주병에도 걸려보고 주책도 부려보고 원래 다 그러는 거야. 이 의상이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살짝 소개를 드리기 전에 여러분이 혹시 보고 싶은 포즈? 자세 같은 게 있을까요? 머리 위 하트? 머리 위 하트. 하트가 조금 어렵긴 한데 요, 요렇게라도 괜찮을까? I자 밸런스가 뭐예요? <laughs> 저, 저게 I자, 아, 이, 이걸, 이거 의자 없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의자 위에 올려놓으면 안 될까요? 의, 의자 있거든요, 여러분. 의자가 있는데 어떤데? A자 밸런스 어떤데? <laughs>
누나 깨물하트 직자 한 번만 추하트라고 검색해도 나와요, 제발.
그, 그, 아, 요게 아무래도 모션 캡처 이슈로 손하트는 조금 어렵고요. 대신 이걸 드리겠습니다. 산을 표현한 수화. 저희 갬방 시그니처. 빠큐 하나, 빠큐 둘, 빠큐 셋, 앙, 빠큐 띠. 살짝은 현학적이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게 준비한 피피티 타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상 삼면도를 준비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때 탑 쓰리 후보를 제가 뽑고 이제 카페에서 투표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일 등 상품 조건이 이제 상금 백만 원 플러스로 이 의상을 이제 진짜로 쓰리디로 만드는 것까지였는데 무사히 또 파파들도 우리 지원해준 용용이도 힘을 내준 덕분에 사 주년에 이렇게 모캡으로 무려 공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면도의 매력만큼 그려준 용용이가 바라던 대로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한복 제외한 첫 동양품 의상이라 너무 좋아요. 아, 하하. 알아주셔서 기쁩니다. 헤헤. 이거를 다시 한번 우리 신의상에 지원해주고 예쁘게 만들어주도록 도와준 우리 용용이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용용이 능력 짱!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다른 피피티 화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헷! 어, 아, 타이밍이 이게 맞나? 편집자님이 잘해주겠지. 자, 사 주년의 진실 혹은 거짓. 사 주년 동안 쌓여있는 작은 오해들에 대한 답변도 도와드리면서 올해 전반기 약간 어떤 게 준비되어 있는지 잠깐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 마레는 버추얼 쇼핑 중독이다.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걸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내가 그동안 어떤 옷들 만들었더라를 생각을 해보니까 <laughs> 아마도가 아닌가? <laughs> 오, 좀 많더라고. 예. 그렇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원래는 제가 일 등만 진짜 의상으로 만들 예정이었는데 후보에 들어갔던 의상들이 다 너무 잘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냐? 셋 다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직 두 발 남았다. 아직 두 발 남았다. 예, 올해도 의상이 또 나옵니다. 어, 이거 지금 이렇게 자료를 넣어놓긴 했지만 이것도 저희 카페나 유튜브 영상으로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특히 이 친구 아주 기다리신 분들 많더라고요. 유튜브 댓글에 벌써 한가득이야. 이거 갑옷은 언제 나오나요? 갑옷 언제 입으시나요? 풀 플레이트 언제 하시나요? 원래 풀 플레이트 제일 오래 걸려. 한글 빡세. <laughs> 아무튼 언제 그럼 공개되나요? 날짜도 일단 정해놨습니다. 유월 팔일 생일 카페 때, 그리고 시월 삼십일 할로윈 때 각각 한 종씩 공개할 예정인데 순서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네, 이 테마들에 맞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실로운 거짓 두 번째, 마레는 이네를 좋아한다. 네. <laughs> 나 이거 지조에 왜 넣으신 거예요? 예쁘잖아. 아, 나도 이렇게 썸네일 한번 모아보고 싶었거든. 마레는 furry를 좋아한다? 아니요! 이거 진짜 오해하시는 분 많이 있는데 아닙니다. 수인 furry 다 해당이 안 되고요. 마레는 이래면 다 좋아한다? 마레는 mecha면 다 좋아한다? 이것도 아닙니다. 네, 이것도 아닙니다. 이 분야가 좀 달라요. 분야가 다른데 여기서 딥하게 얘기할 생각은 없고, 근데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니, 둘 뭐가 다른 거임? 아, 뭐 그렇게 따지고 있어. 취존을 못하는 발언 이런 것들 좀 서럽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못 참겠어서. 다음 달에 절찬 모집합니다. 이런 버튜버가 이 치지직에 나밖에 있을 리가 없다. 짜잔! 이번에 드디어 이네사랑 동아리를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멤버는 누군가요? 뽑습니다. <laughs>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버튜버분들 중에 제 취향을 보면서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 모집 기한은 삼월 일일부터 삼월 팔일, 그리고 지원 기간은 삼월 구일 비알챗에서 면접을 봅니다. 다만 오해하시는 게 또 인사동 지원하고 싶은데 정기적으로 참여해야 되고 이러나요? 저부터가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저도 이거를 저 동아리 장을 안 맡고 싶거든요. <laughs> 감투는 동아리 장인데 저랑 그냥 인외 토크할 친구를 원해요. 예. 예를 들어서 언제? 명조에 시길룸 같이 개쩌는 인외 나왔을 때 같이 주접 떨어줄 친구, 북수에서 오브젝트 헤드들 나왔을 때 나랑 같이 에이언즈 토크해줄 친구. 에이언즈 중에도 진짜 맛돌이 인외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에이언즈 많이 아세요? 에이언즈 같은 경우는 수렵의 란이 제 최애였는데 벌써 벽이 느껴지네. 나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나만 있을 리가 없어. 나 빨리 아니라고 했죠. 제가 이걸 왜 시작하게 됐냐? 제가 해룡 번역팀을 직접 모집해서 번역한 게임입니다. 소위 말해서 인외 미연시 게임인데, 근데 치지직에 이걸 하신 분들이 좀 있어. 나 최소 다섯 명은 본 것 같아. 당신들은 진짜 지원해야 돼, 알았지? 이네로들아 보고 있니? 나 너네 이 게임 하는 거 봤어. 보고 있으면 삼월 일일 지원 좀 해줘, 알았지? 나 진짜 이거 면접실에 혼자 앉고 싶지 않다. 자, 부탁이다. 자, 그러면 인사동 정확히 뭐 하나요? 나도 몰라 하면서 정해. 만들고 봐. 어, 만들고 봐. 삼월에 인사동 시작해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마워.
진실 혹은 거짓 세 번째, 마레는 파란 아루다. 아니야, 아니라고. 언제부터 내가 아루 이미지가 고착화됐는지 모르는데 여러분 다 저한테 속고 있는 거예요. 아루인 척 하는 겁니다.
아, 네, 그런 컨셉.
아니, 아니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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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저 몸짓을 보라. 이게 아루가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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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루가 아니라고? 정말? 진짜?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그거 띄우지 마세요. 그거 그렇게 띄우면 제가 못 가리잖아요. 아, 전부 사실이고요. 방송 중에 마이크 안 끄고 가는 횟수 솔직히 못 세겠어요. 이거. <laughs>
심지어 이번 방송에서도 한 번 마이크 켜졌다.
카메라를 돌려요. 아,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어. 자, 그리고 하나 더. 오늘 이걸 보고 오신 분이 몇 분이나 될지 모르겠는데 오리지널 미시룩 지금 거의 다 나왔습니다. 미시룩 입고 춤 배우나요? 네, 그거 맞습니다. 오늘 안 그래도 사 주년 신의상이라고 하니까 풀 플레이트 다음으로 많이 찾은 의상이 이거 미시룩이시더라고요. <laughs> 삼월에도 또 모캡을 뵙겠습니다. 사백만 묵은 관절 연골 이때 많이 많이 풀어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현학적인 피피티 올해 전반기 동안 뭐 할지였고요. 영도 쇼츠 춤 챌린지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왜 한다 그랬을까? 내가 왜 한다 그랬을까?